야, 기껏 트렌치 레이더 먹어놓고 아, 저렇게 데미지가 잘하는지도 몰랐네.
We have lost objective Butter.
자, 지금 쓰는 총 브라우닝. 아,
자, 갑니다.
아, 오지마요, 오지마요, 오지마. 어, 와도 되겠다.
아, 길이 왜 이래?
와, 독고노이님 완전 람보 모드? 여기 한 분 계시고요. 죽으시고요. 산도님 따라야지. 죽으시고요. 죽으시고. 좋았다. 아, 그렇죠. 아, 진짜 강스카이님 출근에 압박이 없다는 거는 너무 행복한 거예요, 진짜. 저는 좀 특히 좀 출근 압박이 심한 직군에 있어가지고. 아, 내 건데. 아, 제가 또 비행기는 기가 막히게 맞춥니다. 아, 저것만 아니면 그냥 비행기 끝내는데요. 예? 계속 맞추죠?
We are losing objective Edward.
넌 끝났어, 이제. 넌 끝났어. 너는 내 총알에 떨어질 것이야. 그렇죠? 보셨죠? 제 총알에 떨어진다고 하면 떨어집니다, 저 비행기는.
We have lost objective Apples.
역시. 아, 올라가자. 아, 왜 자꾸 못 올라가니? Ammunition. 어, 뭐, 뭐가 있어요? 뭐가 있네? 아하. 그쵸. 출근하기 싫은 직군에 있으면 정말 힘들어요. 아! 아! 이런. 아, 오른쪽으로 차 하나 돌고요.
아, 이거 안 맞아? Suppressive만 들어가네. 어허? 브라우닝 telescopic이 왔는데?
We have lost objective Duff.
Telescopic 좋나요?
괜찮아요.
네. 그게 로그에부터 나, 나나요, 그게.
어.
워낙 그게 좋아가지고.
오케이. 아, 다들 어디 계십니까?
에드워드 쪽에 있습니다.
에드워드 쪽? 오케이, 더프 갑시다 그러면.
어머 죽겠다!
아, 브라우닝 진짜 좋은 총이에요. 장탄수 이백오십 발. 그 다음에 과열이 칠십오 발이었나요, 쿨제이드님?
네.
칠십오 발에 동안 연속으로 쏴도 쏴야 과열이 되는 진짜 람보총입니다. 람보총.
비행기 잡을 때 진짜 좋아요.
음, 맞아요. 아까 보셨죠? 비행기 제가 끝까지 추적해가지고
그렇죠.
떨어뜨리는 거. 아, 이렇게 썼네. 앞에. 와, 오토마티코엔 안 되나봐.
We have lost objective Edward.
오토마티콘 조금
<laughs> 파라블럼은 이길 수 있는데 오토마티코.
We have taken objective Butter.
덜 안 나가네요. 아씨.
아 이런.
자, 더프 먹고. 뭐야, 있었는데? 오른쪽 위에 있나보다. 발소리 나는데? 아니, 어우,
아우.
We are losing objective Duff.
어우, 하나 더 있었어. 저거, 저거 써봐야겠다. Suppressive 한번 써봐야겠다. Telescopic.
<gasps> 우메 도프에 많은 그.
사 배율? 사 배율은
우메 도프에 많은 거.
어, 많다. 탱크가 있어서 그래, 탱크가.
We have taken objective Apples.
잠깐, 이거 뭐지? 이게 고폭 저건가? 뭔지 모르겠네.
아우 파라.
We have lost objective Charlie.
아, 고폭이었어.
아우.
자, 어, 우리 분들 다 죽었네. 찰리부터 먹고 갈게요. 그러면 찰리.
오케이.
팬님 찰리 서포트 해주시고.
Des munitions, prends-les. J'ai vu un cavalier ennemi.
와, 탄 엄청 튀는데?
이게 배율을 좀 낮춰야 돼요. 안 그러면 탄이 튀어서.
네, 저 한 삼 배율, 삼 점 오 배율 이 정도면 괜찮을 것 같은데. 어이구. 일로와 말. 엥, 나는 잘 피하지롱. 잡을 거지롱.
어,
아야, 아야, 안돼, 안돼, 안돼. 아직, 난 아직 죽을 수 없어. 아, 구십일. 아, 어설트 안티마인이요? 아, 김지영님, 그, 그니까 하는 수밖에 없어요. 아니면 주작을 하시던가, 그게 아니면 진짜 힘들죠. 아, 제가 또 채팅창을 가끔 봐야 되는데 또 너무 게임에 집중하느라. 아! 게임이 또 채팅창 봤더니 죽은 것 같은데? <laughs> 아, 나는 telescopic보다는 low weight가 맞는 것 같은데? 클제이드님, 저 버프 아니다, 에드워드에 내려야겠다. 에드워드 에드워드 후방 쪽에.
왕 죽음.
어?
들렸어요?
네, 내렸어요. 잠깐 기다릴게요. 탱크 소리 난다. 어, 무서워. <gasps> 아니, 아니, 아. 어, 탱크다.
아하.
아, 진짜 슬프다. 잠깐만, 이거를, 아, 스모크? 오케이, 페그드님 살아있네. Good.
어 근데 죽을 것 같아요.
아, 죽을 것 같아요?
<laughs>
누가 나 쏘는데? 어, 스나이퍼가 있어, 어디에 지금. 왼쪽? 오른쪽? 오른쪽에 하나 더 있었는데?
어우, 앞에 있다. 아이고, 깜짝이야.
We have taken objective Charlie.
메딕 있어. 메, 아니, medic이란다. 스카웃 있어. 총 어딨어요?
언덕에도 있었지.
자. 오! 오!
뭐야.
오! 죽었어. 아, 나 얘한테만 네 번 죽었어. 네, 맞아요. 트렌치나 로우가 일단 그 줌은 좀 덜 돼도 정확도는 좀 더 높은 것 같아요.
돌아가요.
미션들이 진짜 변태 같은 게 많아요. 저도 이거 뭐지? 제가 아까 잠깐 보다 말았는데 스페셜라의 특성화 보면, 아 이런 특성화 보면 이거 뭐지? 서포트 repair tool로 데미지 또 입혀야 되는 것도 있어요. 저기 있다. 어디 앞에 있었는데, 아 진짜 어디서 이렇게 쏘는 거야. 프레임이 또 살짝 떨어지려는 느낌이 막 온다. 발소리?
앞에, 앞에. 언덕 밑에.
자식아?
Nice.
오, 금메달을 갖고 있어 이 친구. 말소리?
We have taken objective Edward.
아하,
엄마 아파라.
Thank you. 아, 아, 아,
다 쓸, 다 쓸, 다 쓸렸다.
아, 아, 다 쓸린 거야 우리 분대?
<laughs> 근데 독고님이 살려주셨어요.
아니 나만 쓸린 거 아니었어요? 아 진짜?
저도 죽었어, 저도. 응.
그
아유.
Halfway there, we have the upper hand.
Thanks 해야지.
까꿍.
아,
까꿍.
Ammunition, ammunition 받으세요.
칼레
Ammunition 왜 안 받아? 깜짝아?
아우, 역시나 서포터가 편하다. 아.
아, 독고노인이 엄청 잔인해.
An enemy behemoth is on the
오, 뚫고 왔다. 뚫고 왔다.
저 앞에 또 있어요.
탱크. 자, 이럴 때 이제 고폭으로 때려주는 거죠, 이렇게.
We control all objectives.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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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어, 아.
아, 오고 있었어, 적배에서.
아, 안 맞아.
Un char d'assaut! Il est à l'ennemi!
칼이길래 중앙일 것 같아요.
자, 고폭. 아,
We have lost objective Apples.
예측샷. 맞죠?
어, 네.
베이모스다.
We have lost objective
피하셔야 됩니다.
아, 피해야 돼요.
Edward.
이거 안 돼, 안 돼. 우리의 힘을 역부족해. 적군이나 잡으러 갑시다. 뒤에, 뒤에 온다, 적군. 잡았고.
잡았고. 힐. 힐이 필요해. 어, 여기 또 있어. 아, 무리했어. 스나가 일 타 이 피는 음...
다 죽었어. 튀어야 돼.
스나가 일 타 이 피를 노려야 된다는 건가요? 아니면 스나가 노렸다는 건가요? 자, 여러분께서는 지금 제가 서포트를 하는 진귀한 장면을 보고 계십니다. 저 서포트 잘 안 하거든요. 아이고,
오메.
아이고 아파라. 어, 잠깐만. 너 잡을 거야 내가. 너 잡을 거야 내가. 에이, 못 잡네. 백오십 발이라 살짝 갈 필요도 없네. 자, 여러분 우리 뒤치기 갑시다. 다 지금 더프 쪽 볼 거예요 얘네들. 어, 어, 쏜다. 어우 씨. 잠깐만. 어우, 야 잠깐만. 랜드십. 야, 그거 아니잖아. 아, 보셨습니까? 저, 저에 대한 집착. 저 랜드십에, 랜드십이 저에 대해서 집착하는 거.
We have lost objective Duff.
네, 제 주변과가 스나고요. 서포트는 잘 안 하는데 그래도 재밌어요. 지금 해보니까 또 재밌는데. 지금 총기락, 어? 대부분 다, 아이고 깜짝아. 총기락은 대부분 풀지 않았나요? 저도 다 푼 것 같은데. 자, 이거 다음 판에 그 어설트 M 일구일칠 한번 해볼게요. 진짜 최고의 변태총입니다. 어, 선생님, 어, 형님, 아, 형님 잠깐만, 형님 잠깐만, 잠깐만. 딱총이라고. 진짜 최고의 총입니다. 다이스 친구들이 얼마나 변태인지를 보여주는 총이 있어요. 지난번 방송 때도 중간에 한번 했었는데 그 멘붕 왔을 때 한번 했었거든요. 그럴 때 한 번씩 해주면 좋죠. 아, 어, 쏘는데? 아, 연막을 들고 있었지.
자, 숨고 연막 하나 더 뿌려주고 잡아주고, 뒤에 또 있거든요. 일단 피해주고, 자신을 숨, 숨겨야, 오우, 자신을 숨, 아, 그치, 인데, 아, 아깝다. 자, 어설트. 아, 오른쪽에 있는데 왼쪽에 있고 어쩔 수가 없다 이거는. 어? 클제드님 비행기 타고 있습니까?
아, 저 죽었어요.
아, 파일럿이구나. 독고노이님도 내가 보니까 방학해서 이제 좀 들어오시는 것 같아. 아, 아, 클제드님 이렇게 가시다니. 어, 차르야. 자, 자, 차를 한번 노려줘야죠 이럴 때. 아, 금방. 어? 파츠 데미지? 베이모스 데미지가 백이십오나 들어가. 아, 아깝다. 너무 멀리 떨어졌어. 꽤 많이 들어가네, 고폭탄으로. 형님 어디 보십니까? 아이, 수금해야 되는데. 수금 대상이 없네. 형님들로부터 좀 수금 좀 해야 되는데요. <laughs>
We have lost objective apples.
아, 이어폰을 꽂으시면 저의 생생한 목소리를 들을 수 있기 때문에 더 좋은 겁니다, 강스카이님.
아, 근데 진짜 너무 힘들어.
아, 엎드리니까 레이저네.
엎드려, 내가
We have taken objective Duff.
자, Ammunition.
We have taken objective Edward.
에미숑. 어, 탱크야. 아, 탱크야. 탱크는 아니잖아. 아, 김지영이 제가 답변이 좀 늦었는데, 레벨을 올려서 풀 수 있는 거는 이제 전쟁 채권이라고 이제 레벨이 오르면 조금씩 주거든요. 그걸로 살 수는 있고요. 레벨이 오른다고 자동으로 총기가 unlock이 되진 않아요. 특히 unlock 조건이 있는 총들은 그 조건을 충족을 해야 되고, 아니면 돈 주고 사실 수 있어요. 그 쇼컷킷이라고
We have lost objective Butter.
다이스에서 저게 돈 주고 사는 게 있거든요.
J'ai un soldat d'assaut en vue. Par là, un char ennemi.
예측샷 맞나요? 아, 안 맞네.
We have taken objective Apples.
Prends ces munitions. Des munitions pour toi.
그래서 그렇게 쇼컷킷 아니면 그 전쟁 채권으로 사거나 아니면 unlock 조건을 만족을 해서 푸는 수밖에 없습니다, 총을.
J'aperçois un char.
오우씨, 조졌으면 깡이야. 오, <laughs> 말! 어, 이 말 어떡할 거야? 아, 이거 클립해야겠다. 저의 다음 하이라이트 때, 다음이나 다음 다음 하이라이트 때 인트로 영상으로 한번 써봐야겠습니다, 저거. 아, 너무 웃겼다 지금. 아, 여기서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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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로드킬 하려고?
We have lost objective Charlie.
저 자식이 저게, 어?
Char ennemi repéré.
아, 헤이. 아, 얼마 kill을 못했어 생각보다.
We have lost objective Edward.
탱크가 꽤 잘 살아남네. 아, 아우, 이거 아니잖아요, 형님. 형님, 이거 아니잖아요. 나 뒤로 갈 거거든? 아, 이게 수리병이 있었구나. 지지.
지지.
오우.